베리, 베리, 뻥이요, 뻥이요, 뻥이요. 등 긁어줘? 머리 긁어줘? 뒤통수 올라올 거야? 알았죠? 아빠 손이 좋아, 횟대보다? 다시 횟대로 올라가. 어이구, 깃이 아주 이쁘게 잘 자랐네. 응? 아유, 잘 자랐어, 깃이. 아이고, 이뻐라. 베리, 아이고, 이뻐. 아, 이뻐라. 베리. 응? 깃이 너무 이뻐, 너는. 응? 볼에 연지곤지도 이쁘고. 베리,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우리 베리 너무 이뻐. 응? 베리. 어. 아, 이뻐. 아이고, 이뻐라. 베리. 아이고. 아이고, 이뻐라. 어떻게 기, 깃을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지? 신기하네. 코뇨들은 깃이 없어가지고 완전 달, 달라. <laughs> 앵무새가, 앵무새가 아닌 것 같아. 너는 근데 앵무새 같아, 생긴 게 확실히. 아이고, 이뻐라. 아, 너는 바람만 봐도 이뻐. 응? 베리, 바깥에 나가고 싶지 너. 근데 겨울이라서 안 돼. 응? 너 지금 한참 이제 잘 날라가지고 큰일 나, 나가면은. 코뇨들은 비행을 자유자, 자유자재로 막 이렇게 하는데 아직 너는 어려가지고 좀 방향을 좀 한 방향으로만 <laughs> 날아가니까 좀 연습 좀 해야 돼. 알았어? 너 아까 날아가는 바람에 코니 형 놀래가지고 그냥 거실로 날아가 버렸잖아, 순간. 아이고, 이뻐. 응? 니 오늘 독사진 동영상 찍는다. 아이고, 이뻐라. 이뻐.
음, 너도 자다, 자다 그때가 좋아? 까꿍. 어, 이제 촬영 그만하고 이제 아빠랑 놀자. 음, 바닥 내려가서 놀자.